자, 다사다난했던 2025년이 지나가고 드디어 2026년이 열렸는데요. K방산이 2025년에 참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2026년에도 굉장히 큰 주목을 받을 예정인데 우리 방산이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인지에 관련돼 가지고 아주 중요한 분을 모시고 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KAIST 한국 방산 수출 전문가 과정을 맡고 있는 김만기 책임 교수입니다. 우리 방산 수출 과정은 이제 한국의 기관들, 또 방위사업청이나 또 기품원이나 또 국기원 이런 기관들을 또 교육 대상으로 하고 일부 우리 체계업체들을 같이 교육을 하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벌써 5기가 양성이 됐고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실무적인 우리 방산 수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이제 방산 분야를 좀 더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또 이렇게 교육하는 가장 큰 배경은 저는 오랫동안 해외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미 국방부와 이런 방위산업에 관련된 사업을 오랫동안 진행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면에서 프로젝트 운영하는 이런 경험을 가지고 또 KAIST 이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또 기업들을 자문하기 위해서 지금 법무법인 율촌의 국방 분야에도 고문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큰 틀로 좀 얘기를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2025 APEC에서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마스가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미국과의 관계 설정이 돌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2026년이 이제 본격적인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글로벌 방산 생태계를 봤을 때 미국 진출, 자, 한국이 가진 염원이거든요. 우리나라의 가장 정통한 미 조달의 전문가로서 어떻게 좀 바라보시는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미국 국방 시장을 바라볼 때 이제 1,000조 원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예.
실질적으로 미국 국방 조달 예산이 한 700조 원 정도 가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냉정하게 보면 그 700조 원 중에서 우리 한국 기업이 진출하고 있는 그 마켓 쉐어가 뭐 0.2%도 안 되고, 그래서 그 가운데 사실 한 2조 정도 우리가 이제 조달 사업에 참여를 했는데 2조 가운데서 이제 주한미군을 빼고 나면 한 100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양한 형태의 많은 우리 무기 체제를 대부분 미국에서 가지고 왔고 원천 기술을 또 절충 경영을 통해서 뭐 KF-21부터 많은 사실은 무기 개발하는 그런 상태고, 우리 한국 기업이 다른 나라에서는 사실은 정말 많은 수출하고 있는데 미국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현재 성적표를 보면 놀랄 정도로 사실은 우리 마켓 쉐어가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다양한 전략과 방향성을 제시를 해서 미국 국방 조달 시장은 반드시 우리 방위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넘어야 될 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우리가 염원했던 이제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한 것들도 팩트 시트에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잡혔고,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가시적인 하나의 정책의 방향이 정해졌고, 또 마스가 프로그램 같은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제 실행 단계에서 많은 여러 가지 이제 구체적인 이슈가 있습니다만은 큰 틀에서 보면 이제 로드맵을 그려졌다. 과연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사실 내용을 들여다보면 아직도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너무나 많다. 우리가 뭐 법 체계를 넘어서는 것도 있고 사실은 이제 RDP-MOU 같은 그런 이제 협의체도 만들어서 극복해야 될 이런 문제가 있겠습니다만은 대전제는 미국 조달 시장은 반드시 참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방금 교수님 얘기처럼 미 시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이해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언론에서도 뭐 저도 기사를 썼지만 좀 희망찬 내용들이 많은데 미국 지금 조달 시장이 어떤 형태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뭘 해나가야 될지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해요.
네.
근데 우리의 이제 정서상 조달 사업은 공적 기금으로 운영을 하는 거고, 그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공적 기금이니까 당연히 이제 규정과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미 국방 조달은 이제 DFA라는 미 국방 조달 획득 교범이 있기 때문에 이걸 따라서 해야 되는데 한국 기업들은 처음부터 사실은 대박을 치길 바래요.
네.
예를 들면 저희 과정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교수님 미 국방 시장에 정말 가고 싶습니다. 뭘 하고 싶냐 그러면 아 일단 그래도 덩치가 있어야 되죠. 처음부터 100만 불 이야기하거든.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미국에 있는 조달 평가관이 한국 창원에서 예를 들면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만든 기업이나 아니면 일부 뭐 무기체계나 아니면 뭐 AI 기반 솔루션 이렇게 만든 기업 전혀 모르는데 자기의 직책을 걸고 처음부터 100만 불을 줄까?
예. 그쵸.
못 주죠. 근데 금액이 만약에 10,000불짜리야. 10,000불이면 내가 마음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렇죠. 좀 더 접근하기 쉽고요.
그래서 그렇죠. 훨씬 쉽죠. 그래서 미국 국방조단 대부분의 경우 제일 처음에 큰 대기업의 하청으로 들어가요. 내가 prime contractor로 주계약자로 국방부 계약을 따기에는 부족함이 너무 많잖아요. 룰도 모르고. 그래서 협력기업 들어가서 작은 계약을 받아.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해. 10,000불 하다가 10만 불 하다가 또 이게 100만 불 이렇게 되면 평가를 하게 돼요. 소위 말해서 evaluation form이라 그래서 그 평가 기준이 나오기 때문에 평가관들이 이제 나의 실적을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 국방조달은 우리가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laughs> 언젠가 계약은 딴다. 그게 일반적인 논리예요. 단 내가 소화할 수 없는 계약은 무조건 사실은 수행을 하면 안 됩니다.
와, 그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철저하게 실리적으로 움직이는 집단이네요.
그렇죠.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미 조달에 들어가기 어려운 쪽 하나의 문제가 미국이 천조국이라고 할 정도로 없는 게 없는 국가인데, 그럼 생각해보면 미국은 없는 걸 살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미 다 있는데 그게 우리가 비집고 들어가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미국이 모든 게 다 있는 것 같죠. 그렇지만 미국이 생각보다도 모든 게 없습니다.
아, 그래요?
특히 미국의 그 재밌는 조직 중에 DLA, Defense Logistics Agency, 우리로 말하면 군수 보급창 같은 있잖아요.
예.
DLA가 1년에 50조 이상 구매를 하는데 그 부품을 구매하는 이제 DLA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수십 건의 입찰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그 DLA에 사실 입찰하는 자격은 우리 기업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System Award Management라 vendor 등록을 하면 그 다음에 사실은 비딩해서 가격을 잘 내고 경쟁적으로 딸 수 있는 건 두 번째 문제지만 미국과 한국이 부품, 국방 무기 체제나 다양한 형태의 그 군수품의 소위 시리얼 넘버가 NSN number라 그래요.
예.
National Stock Number. 그 NSN number가 같은 분모를 써요. 그럼 예를 들면 뭐 헬기에 들어간 로터리 부품이 1, 2, 3, 4, 5, 6이면 국가별로 지정이 되어 있지만 같은 mil-spec을 쓴단 말이에요.
예.
같은 NSN number를 두고 특정한 부품을 연구를 해봤는데 이게 무슨 로터리에 들어가는 약간 그 링 같은 그런 이제 부품인데 미국 DLA가 2002년에 구매한 가격이 이제 계약에 나와 있는 가격이 18,000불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같은 NSN number가 방위사업청에 구매한 게 160만 원에 구매했어요. 엄청난 차이가 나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RDP MOU가 체결이 안 돼 있으니까 평가받을 때 50%가 할증이 적용이 되죠. 그걸 페널티를 받더라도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페널티가 있음에도 저희가 아직 경쟁력을 갖고 있군요.
그래서 그렇죠.
방금 되게 중요한 화두를 던져주신 것 같아요. RDPA에 대해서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우리가 RDPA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뭐냐면 RDP는 MOU 형태로 계약한 국가도 있고 agreement로 계약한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RDP를 좀 더 이행할 수 있는 단계로 하자 그래서 RDPA를 쓰는데 지금 현재는 우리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 agreement.
RDP MOU를 많은 분들이 조금 그 오해를 많이 하세요. RDP MOU가 방산 부분에 뭐 자유무역이다.
예, FTA라고 별칭을 많이 쓰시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RDP MOU는 안보 전략적인 차원에서 이해를 해야 되지 이게 방산 부분의 무역 활성화를 위해서 존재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핵심인 것 같아요.
안보 경제의 주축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이게 이제 28개국이 있단 말이에요.
예.
28개국 중에서 아시아에는 호주와 일본이 2016년에 이제 체결을 했고 그 이외 28개국 중에서 23개국이 유럽 국가예요. 나중에 이제 EDI에서 유럽 방위산업 전략하고 묶어서 말씀드리겠지만 상당히 시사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RDP MOU는 가장 우리한테 좋은 건 뭐냐면 일단 미국에서 발주하는 R&D 과제에 우리 참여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지금 현재 소위 Buy American Act라는 거, 미국산 우선 보호법에 면제를 받아요.
예. 보호법. 예.
왜 면제를 받냐면 지금 현재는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2012년에 우리 한미 FTA를 체결을 했죠.
네.
한미 FTA 17장에 보면 한미 양국이 공공조달 부분은 서로 자유무역을 한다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뭐 미 국무부에 입찰할 때 참여할 수 있는 자격도 생기고 같은 레벨로 미국 기업과 같게 우리가 이제 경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국방 분야 조달은 WTO 세계무역기구에서 말하는 정부 간 조달 협정의 자유무역 대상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700조 원의 시장하고 우리나라의 방위사업청의 국방 분야 조달 한 17조, 18조 된다 가정을 하면 서로 포기를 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항공기, 함정 뭐 등등 해서 수출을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Buy American Act waiver를 못 받아요. 엄청난 우리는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럼 너무 안타까운 일인 건데요.
안타깝죠. 그리고 실정적으로 보면 GAO 미국 이제 회계감사원에서 발표를 했는데 2019년에서 3년 사이에 미국이 RDP 체결한 28개국으로부터 구매한 게 1년에 우리 돈으로 한 8조 정도를 구매했어요. 평균.
8조 원.
그러니까 이 RDP MOU를 체결해서 당연히 방산 분야에 교류가 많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예.
그만큼 가격 레벨도 떨어지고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은 접촉면이 좀 더 많아지니 기회들이 더 많이 발생을 할 것이며 그리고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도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을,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미 조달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사실 RDPA는 필수 선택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많아지죠. 그렇죠. 회복이 되죠. 필요 선택이 되죠. 다만 이제 우리 국내 기업들이 그러면 많은 분들이 그런 걸 물어보시거든요. 그럼 왜 지금까지 안 했냐?
예.
거의 우리가 RDP MOU에 대해서 고민한 게 뭐 거의 20년이 됐어요. 산업환경조사도 하고 다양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가장 큰 이제 걸림돌은 뭐냐면 RDP는 상호 협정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 시장을 페널티 없이 들어가는 반면에 미국도 당연히 한국 시장에 들어올 수 있다.
예.
그래서 우리 방산 시장을 내줄 수 있다. 다만 우리가 놓치는 측면이 뭐냐면 그 RDP MOU의 그 문구에 보면 국제법이기 때문에 이 국제법은 국내법을 우선할 수 없다는 조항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국내법과 국제법이 상충하면 국내법이 우선이라는 이야기예요.
예. 아, 국내법이 우선이다.
그래서 영어로만 inconsistent with local regulation, rules regulation 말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방위획득법이 있죠.
네.
이 방위획득법이 어느 조항이 RDP하고 상충되는 부분이 있으면 RDP를 수용하기 위해서 우리 방위획득법을 수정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도 마찬가지로 같은 문구가 들어가 있어서 일본이 RDP MOU를 체결한 다음에 방위획득법 관련된 수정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권한을 보호할 수 있는 게 있고, 두 번째는 가장 일반적인 오해가 절충교역.
예.
이게 RDP MOU 체결하면 절충교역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28개국 중에서 23개국이 절충교역을 하고 있어요. 다만 거기에 어떤 문구가 있냐면 RDP MOU가 절충교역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한다. 그런 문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절충교역을 RDP 체결한다고 해서 못한다. 그거는 사실은 다릅니다. 그래서 두 가지 꼭지로 RDP를 체결한다고 해서 우리 한국의 방위획득법을 수정하거나 그렇게 좀 바꾸는 필요가 없다는 그런 생각과, 두 번째는 절충교역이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굉장히 RDP MOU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 RDP MOU도 마스가 프로젝트랑 또 연관이 또 될 수 있잖아요.
있죠.
이 영향을 어떻게 서로 좀 미칠 수 있을까요?
일단 이제 우리가 마저가 이야기하기 전에 미국 국방 조달의 틀을 한번 이해를 해보자고요. 소위 미국 안보 전략, National Security Strategy가 있잖아요. 그건 대통령이 이제 만드는 거죠. 그 밑에 뭐냐면 NDIS, 소위 National Defense Industrial Strategy 나오잖아요. 미국 방위산업 전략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 방위산업 전략을 실행하기 위해서 그 밑에 IP, Implementation Plan 나와요. 실행 계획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뭐가 있냐 하면 RSF가 나와요. 그래서 Regional Sustainment Framework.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상당히 간단한 개념입니다. 미국 해군을 예를 들어 보자고요. 우리 한화에 왔던 뭐 그런 수송함 같은 경우에 과거에 미국이 어떻게 했냐 하면 모항이 모항에는 홈 포트라 그래요. 배마다 모항이 있는 배가 있고 모항이 없는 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7함대에 있는 그 함정이나 항공모함, 모함이 일본이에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뭐 중동이나 아니면 뭐 아틀란틱 쪽 가는 배들은 대부분 다 노포크, 모항이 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법 체제는 타이틀 10이나 Jones Act 때문에 모항을 미국에 두고 있는 배들은 해외에 있는 기업이나 개인이 관여를 못하게 되어 있어요.
예.
수리도 못하고 그런 큰 틀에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지역 유지보수의 새로운 꼭지는 왜 만들어졌냐면 더 이상 미국이 자체적인 역량으로 MRO를 이제 못해요. 그래서 5개 우방을 선정을 해서 RSF의 전략적 파트너로 지정을 한 거예요.
힘드니까. 예.
그래서 이제는 MRO를 본국이나 모항으로 가지고 오지 않고 지역에 있는 파트너를 통해서 MRO를 진행하자. 그게 뼈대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한화오션이나 현대중공업의 MRO를 수송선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과정들이 나오는 그 정책적인 배경이 바로 거기에 있다.
네. 지금 언론에서는 굉장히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뭔가 신의 선물처럼 혹은 되게 대박이 터질 것 같은 그런 환상이 좀 있어요.
이거는 제뿐만 아니라 뭐 CSIS든 뭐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하겠지만, 특히 조선 협력에 관련돼서는 미국은 한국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 필요하죠.
그러니까 미군 해군 전력이 중국의 팽창주의를 막지 못하고, 특히 MRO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스케줄 따라 받는 배가 40%가 안 돼요.
와, 심각하네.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필요에 의해서 조선 협력을 한다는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냐 하면, 아, 우리한테 배를 MRO를 줬으니까 조금 있으면 우리한테 신조도 주겠네?
예. 아, 이제 건조할 수 있게도 해주겠네.
예, 건조할 수 있겠네? 미국이 준비되지 않은 영역까지 미리 예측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 MRO 단계까지는 우리가 지금 필요해서 하는데 건조까지도 그럼 되지 않을까? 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군요.
그렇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정조대왕함 있잖아요. 이지스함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이제 배를 우리가 만들고 무기 체계는 뭐 록히드 마틴 것도 소개해서 사실은 우리의 국방 분야에서 정말 중요한 자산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중요한 자산이 이제 시간이 MRO를 할 때가 됐어. 우리 국내 업체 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필리핀에 있는 회사가 와서 우리 정조대왕함을 MRO를 하겠대.
불가능하죠. <laughs> 예.
불가능하죠. 그러면 전투함을 MRO를 하려 그러면 뭐부터 봐야 돼요? 도면 다 봐야 되잖아요. 무기체제, 항전체제 다 까지게 되잖아요. 지금 미국의 DFARS 조달 법상에도 그렇고 무기체계를 뭐 MRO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보안 등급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어우.
당연히 미국도 FCL, Facility Clearance Level, 그래서 우리로 말하자면 이제 시설 비밀 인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비전투함들.
비전투함은 가능하지만 전투함을 만약에 우리가 MRO를 한다는 건 미 국방부가 우리를 말하면 이제 미 안보기무사에서 정하는 그런 시설 기준에 맞는 보안 시설에 맞는 모든 규정을 부합했을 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즈가를 이해할 때도 좀 두 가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
하나는 정책적인 방향에 섰다. 그래서 프레임워크 만들어졌다. 좋은 뉴스다. 그런데 이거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발빠르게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막상 우리한테 그런 기회가 주어져도 담을 그릇이 없는 거예요.
그 전략 자산을 보기 위해선 FCL이라든지 좀 이런 보안 등급 취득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 협의도 해야 될 것이며 준비가 돼야겠네요.
그렇죠.
현재 우리 국방부가 준비가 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시설 보안을 받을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미 국방부가 직접 스폰서하는 거예요. 이제 안보에 관련된 거라서 이게 비밀 등급이 있다, 2등급이다 그러면 내가 2등급을 수행할 수 있게끔 sponsor letter를 국방부 직접 줘요.
예. 미 국방부가
그러면 그 편지를 받고 내가 이제 신청하는 단계와 절차를 밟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미 국방부가 록히드 마틴한테 계약을 줬어. 2등급으로. 그 록히드 마틴이 100% 자기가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록히드 마틴이 자기가 받은 거를 그대로 전달을 하면서 나한테 스폰서를 해줘요. 대부분 경우에 이제 후자에 속해요. 문제는 뭐냐면 FCL 받는 그 보안 그 등급 절차가 정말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까다롭고 FS 86이라는 그런 85, 86 이런 그 체제가 있어서 보통 한 2년 걸려요. 상당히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기자님 그 BAE 아시죠, 그죠?
예. BA 시스템 예.
BAE는 영국 회사잖아요, 그죠? BAE 시스템은 미국에서 top secret 받았어요. 미국 법인이 높은 등급을 받았거든요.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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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등급의 예.
그래서 뭐 무기 체계 이런 건 다 하잖아요. BAE가 분명히 영국 회사인데 어떻게 미국 국방부의 FCL에 1급을 받았을까?
Top secret.
그러니까 소유와 경영을 완전히 분리하는 거예요.
그럼 BAE 시스템즈가 원래 영국 건데 여기 이 Top Secret은
그죠? 미국 법인에 관련돼서 경영자들, 자격이 있는 사람들만 운영하고 이 자격이 없는 사람은 그 사무실도 못 가요.
아, 마찬가지고. 예를 들면 우리가 반대로 좀 생각을 해보면 한화오션이나 HD 현대중공업이 그런 식으로 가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런 기업들도 다양한 많은 고민을 하고 있겠지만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 법률적인 꼭지가 있는 반면에 조달 실무적으로 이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야 돼요.
아,
어떤 특정한 기업이 법률적으로 소유와 경영을 분리를 다 해놨어요.
네.
그런데 sponsor letter를 못 받네. 그리고 sponsorship letter를 못 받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유일한. 그렇죠.
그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박자가 맞으려면 저희 미리 준비해야겠네요. 그만큼 이게 굉장히 지금 현재 어렵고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이제 해양 MOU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도 그렇지만 유럽에 대한 진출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자, 유럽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 유럽은 미국이 NDIS를 미국 방위산업 전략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걸 꼼꼼히 이제 분석하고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EDI에서 유럽 방위산업 전략이 나왔어요. 소위 유럽 방위산업 전략 핵심은 뭐냐면 탈미국 해보자 하는 꼭지 하나고, 유럽에 필요한 방위산업에 관련된 소요는 유럽 자체적으로 해결하자.
이제
그게 핵심적인 두 개의 키워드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 입장에서 보면 물론 우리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폴란드를 기점으로 해서 유럽에 상당히 우리 방산 시장이 이제 만들어져서 어떤 분들은 뭐 한국 방산의 르네상스라고 그렇게 그거 맞아요. 맞지만 화두는 뭐냐면 과연 이게 지속 가능한가? 지속 가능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첫 번째 걸림돌이 EDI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지금 기존에 EU 협의체의 국방 관련된 규정은 어떻게 되냐면 27개국이 필요한 국방에 대한 소요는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법령이 벌써 존재해요. 그래서 그 directive가 존재하는데 폴란드가 우리한테 무기를 구매한 거는 매번 이렇게 예외적인 상황을 적용할 때마다 사실은 면제를 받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 독일 레오파드를 구매하려고 그러는데 납기를 못 맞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렇지만 원칙은 그런 원칙이 존재하는데 이제 폴란드가 한국의 그런 무기의 장단점을 잘 생각을 해서 폴란드가 먼저 사실 올인을 한 거죠. 그 문제는 이제 그 다음부터 발생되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왜 EDIS를 만들었을까? 작년에 SAFE 프로그램을, 그래서 SAFE가 Security for Europe, 소위 말해서 기금을 만들었어요. 폴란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다양한 사실 수출 금융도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부족하다 그러고 이슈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을 지키자.
수출금융 문제.
트럼프가 계속해서 유럽 방위비를 올리라고 계속 압력을 주니까 이 국가들 기금이 없단 말이에요.
네.
사실은 서플라이 체인 모두 망가져가지고 그래서 이 기금을 만든 거예요. 장기로 줄 수 있는 저리 융자 기금을 만든 거예요.
네.
그 가운데 22%를 폴란드가 할당을 받았어요.
많이 받.
엄청 많이 받았죠. 근데 SAFE 프로그램의 꼭지는 뭐냐면 우리를 봐서는 좀 위험한 게 일단은 이 회원국들이 이거 활용할 수 있게 해놨어요.
예.
기본적으로 회원국들이 자체적인 시설을 가지고 유럽에서 65%까지 우선권을 가져가고 35% 정도만 해외에 조달할 수 있는 꼭지를 일부 열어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는 상당히 좀 사실은 급해요. 저도 여러 가지 면에서 우려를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SAFE 프로그램 이전에 유럽에 공동 연구과제 호라이즌 프로그램이 있어요. 호라이즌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유로 27개국이 공동 연구 자금, R&D 자금을 만들어서 우리가 참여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준회원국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금을 그 안에 넣었어요. 준회원국으로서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꼭지를 만들어서 이제 2025년부터 우리가 이제 참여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상당히 좋은 선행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빨리 그 SAFE 기금에다가 우리 기금을 태우고 호라이즌의 선례처럼 빨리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야 돼요. 아까 우리 미국의 RDP-MOU 이야기했죠.
예.
28개국 중에서 23개국이 유럽 국가라 그랬죠.
개국이 예.
그러니까 이게 EDIS와 SAFE 프로그램은 표현되지 않는 또 다른 RDP-MOU예요.
그러니까 EU판 RDPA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지금 이제 미국판 RDP-MOU 안 들어갔죠. 유럽판 MOU도 안 들어갔죠. 미국 방위산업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경쟁력이 약화되죠. 유럽도 정말 어렵게 만들어 놓은 수출 플랫폼 자체의 생태계가 무너질 수 있는 거죠.
네.
우리가 좀 상당히 좀 발빠르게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선제적 조치가 좀 필요한 이유가 사실 미국으로 좀 더 다시 돌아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가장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결국에는 마스가 프로젝트, 그 안에 핵추진 잠수함, 핵잠수함입니다. 자, 핵잠수함도 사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